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엄마의 정보력의 윤지영입니다.
엄마의 정보력의 윤지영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엄마의 정보력의 윤지영입니다.
네, 2019년 동안 많은 사랑을 받은 것 같은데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엄마의 정보력의 윤지영입니다.
저 개인적으로도 이제 유튜브 촬영을 하면서 많은 성장을 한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한 생각이 듭니다.
안녕하세요. 엄마의 정보력의 윤지영입니다. 안녕하세요. 엄마의 정보력의 윤지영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요, 2019년을 정리하면서 저희 아이들, 성적이 오른 아이들 중에서 가장 인상이 깊은 학생 몇 명을 뽑아서 제가 인터뷰를 했는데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엄마의 정보력의 윤지영입니다. 안녕하세요. 엄마의 정보력의 윤지영입니다. 데이트에서
직접 그 인터뷰 영상 함께 보시고 많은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2020년에도 복 많이 받으시고 행복하고 건강한 한 해 보내시기 바랍니다.
형근아, 잠깐만 우리 인터뷰 하나만 할게요. 자, 형근이 2학년 올라와서 저 과학을 쌤한테 배우고부터는 다 이제 올백 해서 총 이제 100점을 4번 받게 되었는데 처음부터 그렇게 과학을 잘하는 친구였어요?
2020년에도 잘 부탁드려요.
아니요, 저는 딱히 처음엔 그냥 솔직히 그냥 별 볼 일 없는 친구들 중에 하나였어요.
응, 응,
근데 이 학원을 오고 그리고 빡세게 하니까, 열심히 하니까 갑자기 성적이 올랐죠.
응, 응. 근데 어떻게 100점에서 하나도 안 틀려줄 수가 있지? 그만큼 막 진짜 열심히 투자를 하고 막 시간을 투자하고 막 열심히 했나요?
네. 시간을 투자했고, 그리고 한 번 울었어요, 저도.
응? 어.
한 번이 아니라 많이 울었는데 힘들어서요.
왜 울었어요? 아, 어, 어.
빡세고 힘들어서 그것 때문에 울고, 근데 울고 난 뒤에는 이제 좀 그게 문제가 다 잘 풀리더라고요.
아, 그 하나의 계단을 건넜다, 맞지?
네,
아, 그렇구나. 그래서 그렇게 그러면 성적이 잘 나오게 되었네요.
네, 그때 이후로 제가 발전한 것 같아요.
아, 그러면 과학을 포기하고 싶다라고 하는 친구한테 한마디를 해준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일단 한번 도전을 해보고 그 다음에 결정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응. 어떻게 도전을 해야 되나요?
긍정적인 그런 마음을 가지면서 하는 게 제일 나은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자, 그리고 형근 학생. 자, 이번에 수학을 또 엄청나게 또 많이 이제 성적이 올랐다라고 하는데, 이번에 한 개 틀렸었죠?
네, 네, 네,
이렇게 안타깝게도 한 개가 틀렸는데, 반에서 1등을 했다고요?
네, 발전했죠.
아, 네. 많은 이제 과학도 잘하지만 수학에 대한 이제 발전이 있었는데, 그럼 수학은 어떻게 공부를 하였나요?
수학은 그냥 암기보다는 그 많은 유형의 문제들을 풀고 그 다음에 그 문제들을 계속 오답을 무조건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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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틀린 걸 다시 한 번씩 더 보고.
네, 그게 제 핵심 포인트였던 것 같아요.
아, 그럼 만약에 100문제였다. 그럼 100문제를 다 푸는 것보다는 자기가 약한 부분을 찾아서 그쪽 부분을 막 이렇게 파서 이제 약한 걸 보완하는 게 가장 좋았던 것 같네요.
네, 네, 그쪽 부분을 계속. 네,
아, 그 형근 학생 참 이때까지 잘 따라줘서 고맙고 이제 내년에도 열심히 해가지고 우리 지금도 이제 전교권에 올라왔지만 보일 수 있게.
네, 감사합니다.
네네네네. 말 도와드릴게요.
네.
네.
자, 우리 중엽 학생, 자, 인터뷰 하나만 따려고 합니다. 괜찮습니까?
네,
네네네. 자, 중엽이, 그럼 이번에 과학 되게 많이 성적이 20점 정도 올랐다고 하던데 맞나요?
네.
아, 그 학교도 사실 수성구에서 뭐 대륜이라고 하면 쉬운 그런 학교는 아니다라고 하는데, 그럼 20점이 오르게 된 그런 배경은 뭐라고 생각하나요?
일단 열심히 많이 오랜 시간 동안 해서 좀 높아진 것 같아요.
음. 근데 열심히 많이라는 기준이 많은 문제를 계속 풀면은 성적이 오르나요?
아니요, 계속 여러 번 많이 하면서 이해도 하면서 네, 계속 그렇게 하다 보면 점수가 오르는 것 같아요.
어. 그럼 지금 뭐 요즘에는 사실 중2부터 과학을 포기하는 친구들이 많이 증가하고 있는데 나 과학은 정말 못하겠다. 당장 때려치우고 싶다라는 그런 학생인 그런 친구들이 있으면 어떤 이야기를 해주고 싶나요?
저도 옛날에는 계속 했는데 안 돼가지고 한번 포기하려고 했는데
음,
친구한테 들어보니까 항상 공부는 끝까지 계속 해야지, 오랜 시간 동안 해야지 하면은 오랜 시간 동안 하면 그 결과는 그대로 나온다 해가지고 한번 해봤더니 점수가 높게 나왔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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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그 친구한테 좀 끈기 있게 오래 좀 더 열심히 했으면 좋겠어요.
아, 음, 그 열심히 한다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군요. 지금도 성적이 굉장히 잘 나오고 있고, 이게 뭐 일단 무엇보다도 열심히 요령 피우지 않고 따라와줘서 그래서 이런 결과가 나오지 않았나 쌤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중엽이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고요. 2020년에도 더 좋은 성적 나올 수 있게끔 쌤이 많이 도와줄게요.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자, 오성 안준호 학생
예.
인터뷰 좀 따도 괜찮겠습니까?
예.
네네네. 이번에 성적 얼마나 올랐다고요?
33점.
33점. 전교 20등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약간 그런 생각. 네, 근데 그렇게 33점이나 오르게 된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서술형 문제도 많이 풀었었고, 그리고 저번보다 다른 문제도 많이 풀고 그랬기 때문에 점수도 많이 오른 거라고 생각해요.
응, 응. 오른 거라고 생각을 하세요?
예.
근데 예전에는 어머니께서 말씀하시길 우리 준우가 전체적으로 이제 굉장히 똑똑한 학생인 건 쌤도 인정을 해요. 예, 한데, 서술형을 쓰는 방법을 모르겠다.
네.
어떻게 써야 될지 진짜 처음에 시작을 못하겠다.
네.
라고 했었는데, 갑자기 서술형을 그렇게 잘 쓰게 된 이유가 뭡니까?
서술형 적는 방법 다른 학교에서도 많이 풀었고, 선생님도 잘 가르치셔서.
음. 그래서 그랬구나.
네.
서술형 연습을 우리 되게 많이 했다, 맞지?
네.
그래서 잘 따라줘서 한 것 같고, 글씨체도 뭐 많이 예뻐졌고, 공부의 과학적인 방법에 대해서 잘 몰랐었는데, 이게는 대충 감을 잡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하고, 33점보다 더 오를 데가 없네.
네.
이거 100가지 먼저 먹고, 그지?
네.
그러면 이렇게 계속 꾸준히 열심히 잘 할 수 있도록 쌤도 최선을 다해서 도와주겠습니다.
네. 네.
네, 앞으로도 열심히 합시다. 화이팅!
네.
인터뷰 하나 따려고 하는데 응하십니까?
네.
네네. 자, 혜인이, 자, 고등부에서 사실 20점씩 이렇게 오르는 게 어렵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번에 많이 올라줘서 쌤도 감사하고 너무 좋은 일이라서 축하하고요. 20점씩 오르게 된 계기라고 할까? 동기? 아니면 어떻게 공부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 좀 해봐 주시면 안 될까요?
네. <clears throat> 일단은 옛날에는 그렇게 다 안다고 생각하고 그냥 틀린 것도 제대로 안 보고 그냥 학습지도 받긴 했는데 그때 필기도 잘 안 했고 책에서만 그냥 문제집만 그냥 풀었었는데 이번에는 약간 학교 학습지 쌤들이 말하는 거 진짜 필기 하나하나 다 적고 그런 거 다 외우고 안다고 생각했던 것도 쌤이랑 계속 구두 테스트 하면서 반복하고 그래서 문제도 쌤이 뽑아주는 거 그냥 다 풀고 모르는 것도 쌤한테 계속 물어보고 이러면서 오르게 되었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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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럼 문제를 무조건 많이 푼다고 도움이 되나요?
아니 근데 문제 유형이 거의 다 비슷비슷해서 일단 한 유형을 틀리면은 그 틀린 유형을 계속 봐야 돼요.
응, 응. 그럼 개념에 투자를 많이 해야 될까요? 문제를 푸는 양에 양치기를 많이 해야 될까요?
일단 개념을 다 알고 확실하게 하면은 문제 많이 푸는 게 도움이 되는데 개념을 확실히 모르고 문제를 주구장창 풀면은 도움이 안 되죠.
응. 응. 그럼 이제 고등부 학생 중에서 만약 후배가 있다. 그럼 후배가 언니 저는 다 포기하고 싶다. 진짜 해도 해도 안 된다. 라는 친구가 있다면 마지막으로 어떻게 해라 라고 조언을 해주고 싶어요?
일단은 사회보다 과학이 좋고 이과에 관련이 있다 싶으면 자기 직업이 그러면 일단 과학을 자기 진짜 죽도록 열심히 해서 진짜 꼼꼼히 해야 되는데 만약에 이렇게 해도 안 되면은 문과로 가는 게 맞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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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럼 해도 해도 안 되는 친구는 그냥 문과를 가라.
아, 그건 아니고 그래도 조금 조금씩은 성적이 오를 거니까 갑자기 훅 떨어지더라도 낙심하지 말고
응, 응. 아, 떨어지더라도 그냥 끝까지 열심히 하면, 꾸준히 하는 게 중요하다라는 거.
근데 꾸준히 해야죠, 꾸준히. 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하고 좋은 성적 거두기를 바랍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자, 재현 학생 인터뷰 응하십니까? 네네네. 자, 이번에 50점이나 올랐다고 해서 깜짝 놀랐는데요. 근데 짧은 기간에 50점이라는 성적이 올리기가 사실 쉽지 않았을 텐데, 그 계기가 있는지, 아니면은, 어떤 공부 방법이 있었던지, 그걸 한번 알고 싶은데, 이야기 한번 해주실래요?
그 이제 평소에 과학 공부를 안 하다가 이제 성적이 계속 안 나와가지고 학원에 와서 제가 이제 과학을 쌤한테 배워가지고 이제 했는데 이제 타이밍도 잘 맞고 해서 성적이 50점 정도 오른 것 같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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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아, 그럼 그전에는 과학에 흥미가 전혀 없었나요?
네, 그전에는 그냥 시험 치면 그냥 치는 대로 공부 안 하고 그런 식으로 쳤죠.
아, 아, 공부 안 하고. 그럼 뭐 과포자는 아니었네요?
그냥 과학을 해야겠다는 생각이 딱히 없었어요. 그냥 하면 하고 말면 안 하고.
아, 말면 말고.
네.
아, 그래도 정말 50점까지 올리기는 쉽지 않았을 텐데, 그만큼 노력을 했기 때문에, 제 좋은 결과가 나왔다고 생각을 하고요. 너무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일단 그런 후배들이, 아, 형, 저는 진짜 과학은 진짜 아닌 것 같아요. 진짜 포기하고 싶다. 나 이건 진짜 손 놓고 싶다. 라는 친구들한테 어떤 응원의 메시지가 있다면 어떻게 하면 될지 한번 이야기 한번 해 주실래요?
암기를 그냥 한다고 해서 예, 과학을 저도 싫어했는 그게 있는데 그런 생각을 가지고 암기를 하면은 원래 못한 암기를 더 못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그냥 할 때 그냥 해야겠다는 마음으로 하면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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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응, 응. 아, 마지막이라는 생각으로 뭐 해야 되구나, 무조건.
네,
어, 알겠습니다. 네, 앞으로도 이제 좋은 성적 나올 수 있기를 최선을 다해서 돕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네, 화이팅입니다.